안녕하세요. 주말에는 평소보다 조금 늦게 일어나는 직장인 엠제이예요. 밀린 집안일을 하기도 하고 도서관에서 빌린 책을 읽으며 휴식을 보내죠. 주말은 왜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주말 중 하루는 배달 음식으로 한 끼를 해결하기도 해요. 얼마 전 시리즈 의자 팔걸이가 제 팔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부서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팔을 디딜 때마다 부서진 부분이 팔을 찔러서 꽤 불편했죠. 결국 팔걸이를 쿠팡에서 주문했어요. 의자 색깔에 맞추고 싶었지만 딱 맞는 색이 없어서 임시 방편으로 블랙 색상을 구매해 사용해봤는데 이제는 팔이 아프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세상을 살다 보면 완충제 역할을 해주는 인간이 주변에 있다면 잘 살고 있다고 봐요. 늘 일요일 밤에는 출근할 때 입을 난방을 다리며 한 주를 준비해요. 지난주는 크리스마스가 있었던 한 주였는데 어떻게 보냈는지 함께 보실까요? 채널 고정! 딸기를 이용하는 아, 예쁘다. 아, 저녁은 샐러드를 먹기 위해 왔습니다. 야, 그때 맛있게 먹었던 게 이것도 하나 사야 되겠다. 밥하고 먹고. 아유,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저때 귤을 맛있게 먹어가지고 귤을 하나 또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귤쟁이라서 이, 이 정도 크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아, 딸기. 딸기 너무 비싸다. 아, 아, 그렇게 싼데? 그렇게 하나 살까? 아씨, 그렇게 하나 몇 개 사자. 이것도 하나 사자. 아, 따릉이 바구니 꽉 차네요. 그냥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집까지. 너무 큰가? 아휴, 그래서 좀 약간 양이 작은가? 이거는 양이 좀 큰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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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다.
잘 먹겠습니다. 야. 날씨가 출근하는 것 같지가 않네. 저녁인 것 같아. 아. 잘 먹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 아. 비싸다. 토스트가 먹고 싶어가지고 마트에서 빵을 샀습니다. 우울해서 빵 산 거 아닙니다.
영수증이 완전히 나올 때까지.
크리스마스 선물은 노모 피자입니다. 짜잔. 아, three, 아, two, one, 아, 공개. 공개. 우! 잠깐만. 잠깐만. 와. 아. 와, 짜잔. 예. 잘 먹겠습니다. 옥새, 옥새, sweet 고구마. 야. 아, 좀 약간 식었는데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잘 먹겠습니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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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또, 아, 아우, 이거 진짜. 음! 음! 와, 너무 맛있다. 와, 음. 두 조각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sweet 고구마. 아, 내일 크리스마스니까 남은 것도 먹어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일어났습니다. 크리스마스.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아, 집이 추운데. 어우 추워. 씨. 아. 토스트가 먹고 싶었어요. 진짜로요. 오늘 그 핵심은 설탕 마요. 설탕. 설탕. 설탕 마요. 어제 산 토스트 빵. 이렇게 묻혀자. 아, 잘 묻혀자. 자. 총 네 개 했는데 두 개는 탔어요. 괜찮아요. 이거는 안 벗어줄 거예요. 아침엔 우유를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커피가 땡기네요. 아, 스버. 이제 커피 안 가도 돼요. 여기서 먹으면 되거든요. 짜잔, 근사한 아침. 아, 토스트. 그리고 스버 커피. 이걸 먹기 전에 비종을 먹어야 돼요. 깜빡했네요. 네, 토스트. 야, 옛날에 자주 먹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아침 안 먹다 보니까 이렇게 먹게 되네요. 음. 아, 좋다. 이 여유로운 커피 한 잔과 함께. 음. 야. 쿠팡에서 택배가 왔어요. 뭘 왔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바로 새우깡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새우깡. 노래방 새우깡이에요. 노래방을 안 가지만 새우깡은 먹고 싶었어요. 역시 쿠팡이 짱이에요. 제 개인정보를 털렸지만 괜찮아요. 크리스마스인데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먹고 싶잖아요. 저만의 방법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하겐다즈예요. 저는 초콜릿을 가장 좋아합니다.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먼저 이렇게 껍질을 벗기고 초를 준비해요. 초는 예전에 제가 썼던 건데 숫자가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조합을 해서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아이씨 이 더 들어가 이 오 이렇게 꽂아줄 거야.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짜잔, 괜찮죠? 예. 안돼! 안돼! 좀 떨어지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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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러니까 온 김에 저 내일 반찬 가져가면 되겠다.
음, 사니까 잘 나와.
아, 챙겨 먹어야지.
그래서
어, 뭐라고 했어? 인수하실 생각 있으세요? <laughs> 참.
예?
이 치킨집 잘하실 것 같은데 이 설비 그대로 두고 갈 테니까 어, 그 냉장고에 그 만들어둔 이 소스도 한가득이거든.
아, 저, 뭐 그래서 온 게 아니고요.
아, 이, 이 닭강정 같은 거 하셔도 되고.
<laughs> 저는 뭐 그런 재주는 없고 제가 <clears throat> 이 공장 사정에 대해서 이것저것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는데요.
와,
아이, 뭐 개똥만 치우던 놈이 뭘 알겠어요. 몰라요, 몰라.
아니, 바쁘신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십육 년도 괜찮아 보이는데? 설날 대치공유 삼 일절 음. 대치공유 어, 지방선거.
한 해를 돌아보면 큰 탈 없이 무탈한 삶을 보냈어요. 다가오는 새해의 키워드를 하나 꼽자면 저는 변화로 정했습니다. 그 변화는 자기관리일 수도 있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 연애를 하는 일일 수도 있고 지금 살고 있는 동네를 떠나 다른 동네로 이사하는 일이 될 수도 있겠죠. 올해 사용한 다이어리를 정리하다 보니 특별하게 달라진 기록이 없더라고요. 그만큼 정말 무탈한 한 해를 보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무탈한 삶도 좋지만 변화를 위해서라도 결정에 조금 더 자신감을 갖고 고민과 망설임은 조금만 하며 제 자신을 더 소중히 아껴주기로 했습니다. 알랭은 이런 말을 했어요. 다리를 움직이지 않고는 작은 도랑도 건널 수 없다고요. 말보다 행동이다. 일상 엠지였습니다.